가성비 좋은 미니 PC 데스크탑 게이밍 컴퓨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이어배트 미니 PC 데스크탑 게이밍 컴퓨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AMD i7-7735HS, 6600H, 7840HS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요. 게이머들을 위한 컴퓨터로 16GB의 DDR5 메모리와 512GB의 SSD를 제공합니다. 또한 ADMI, RJ45, USB 포트 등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성능 또한 매우 우수하며 게임을 할 때도 빠르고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물론 몇 가지 단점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게이밍을 즐기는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채트리 AN3 미니 PC 게임 데스크탑 컴퓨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i7 7840HS 프로세서와 780m, 8845HS 그래픽을 탑재하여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16GB의 메모리 용량과 512GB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다채로운 조명과 와이파이 6, BT 5.0을 지원하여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게임이나 영상 감상에도 최적화되어 있어서 만약 인텔 CPU 메인 컴퓨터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서브 컴퓨터로 딱일 거예요. 이렇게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채트리 AN3 미니 PC를 통해 보다 즐거운 컴퓨팅 경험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